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8월 마지막 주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두 돌판에 새기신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206장 주님의 귀한 말씀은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7절로부터 21절입니다. 본문이 조금 길지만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십계명을 재확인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후에 주신 법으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의 핵심을 이루는 말씀이자 명령입니다. 먼저 첫 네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명령으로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다음 6개의 계명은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명령으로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심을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공동체 안에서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요구입니다. 이 계명들은 언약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아야 할 이스라엘의 기본적인 삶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번성하게 됩니다. 또한 이 계명들은 신약에서 예수님이 사랑의 계명으로 완성시키신 윤리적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복된 삶의 근본임을 가르쳐줍니다. 십계명은 시대를 초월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적 기준이자 또 신앙의 기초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명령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먼저 돌판에 새겨진 첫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7절에 보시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 사랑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첫 번째 계명 자체가 세상의 법과는 다릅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해야 합니다. 절대로 자기를 위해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면 안 됩니다. 결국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인생의 수직을 세우는 율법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 인생의 수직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다섯 번째에서 10번째의 결국은 어떤 계명인가요? 16절로부터 21절에 보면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지켜야 될 두 번째 계명은 바로 이웃 사랑입니다. 가장 먼저 사랑할 대상은 부모님입니다. 16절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어느 종교보다 이웃 사랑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위선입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이웃에 대한 거짓 증거하지 말고, 이웃의 집에 것을 탐내지 말아야 됩니다. 즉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 땅이 아름답고 선하게 변하길 기대하십니다. 이제 말씀 적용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각자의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라 그러잖아요. 내 안에 깨뜨려야 될 우상이 없는지 가족과 함께 나눠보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이웃을 더욱 사랑하기 위한 실천 방안을 가족과 함께 나눠보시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주보에 따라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9월 첫째 주 다시 뵙겠습니다.